안녕하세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동산 매매시 주의사항, 매매의 대상이 되는 목적물에 대해서 확실하게 계약서에 명시하자 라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목적물을 특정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동산 매매에서 부동산 이외의 물건들은 매매 목적물에 당연히 포함되는 것이 있고 계약 당사자의 합의로 포함되고 포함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 목적물의 범위를 계약서에 정확하게 기재하여야 차후 분쟁 및 사고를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매매 목적물을 특정해야 하는 것이죠. 구체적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도인이 생활의 편의를 위해 설치한 오븐과 전등, 에어컨 실외기 거치대 등 이런 물건에 대해서 계약 당사자가 합의를 하지 않으면 차후에 분쟁의 소지가 됩니다. 당연히 매도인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설치한 물건이기 때문에 자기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고요. 매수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매매 목적물에 포함됐기 때문에 자기 거라고 주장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경우가 심해지면 계약 해지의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매도 대상의 목적물을 계약서에 정확하게 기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매매 목적물에 당연히 포함되는 것은 매매 목적인 부동산, 그에 따른 종물, 그리고 부합물이 되겠습니다. 매매 목적물에 당연히 포함되지 않는 것은 당사자 사이에 합의에 따른 물건, 예를 들어서 새로 설치한 오븐이라든지 인덕션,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에어컨 실외기 거치대 등이 포함됩니다. 또 수선하기로 약정한 사항이라든지 교체하기로 약정한 사항도 당연히 포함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의 결론은 부동산 매매 계약 시에는 매도인과 매수인의 꼼꼼한 합의를 바탕으로 매매 목적물의 범위와 대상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계약서에 기재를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노력하는 출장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